느는 것 같아.
근데 말을 못해. 알긴 알아.
고양이 모양 모양 하면 생각나는 거 모양 맛살.
단추. 단추.
모양 맛살.
먹는 것만 생각.
자, 이거 어디 있어? 이거 봐봐.
엄마는 그거 저번에 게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응.
게살하고 오양 맛살하고 구분할 수 있어요? 눈 감고 맛으로 가능해?
응. 응.
진짜?
응.
오호.
모자 어디 있어? 응, 이거 이렇게.
진우 단추?
한번 해봐야 되겠고.
응. 그거 뭐야? 뭐야?
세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냠냠냠냠냠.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아이스크림.
냠냠냠냠. 가자.
조금 더 혀를 굴려줬어야 돼요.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아이스크림. 음, 음. 아이스크림. 할머니 하나 주세요. 아, 어, 아. 준다고 손으로 집. 삼촌도 하나 주세요. 어, 삼촌 아이스크림 먹으래.
Hi, this is ice cream.
응.
음,
반응이 왜 저래, 그지?
삼촌 발 더럽네, 그지? 더러워요. It's dirty.
응, 하나 더 먹으란다.
너의 손은 깨끗해. It's clean. Dirty and clean. 합쳐서 dirty and D, clean and DC.
응. <laughs> 또 주네. 응, 냠냠냠냠냠.
어, DC, DC, DHC, DHC 치킨.
진호도 먹어. 진호도. 어. <laughs> 아유, 맛있어요.
뭘 먹는 거야?
아유, 다 먹어. 어?
뭐 먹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
<laughs> 까자 주는 거야. 어, 아우, 아우, 이제 다른 거 먹어요, 이제. 아, 맛있어요. <laughs> 할머니도 줘야지. 어.
지팡이.
와, 딸기 먹었자. 딸기.
보동이 배고파.
딸기. 딸기 줄까?
보동이 배고파. 맛있는 거 줄까?
진호 딸기 줄까? 어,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계속.
치키라고.
음. <laughs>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어우, 맛있어요.
맛있어? 맛이 나? 불쌍하다. 아이스크림 하나 사줘야겠다.
나도 하나 줘. 삼촌은 안 줘.
삼촌도.
Thank you. 냠냠냠냠냠냠. 속으로 뭐라 생각했겠나? 멍청한 놈들 하면서 얘기했지.
<laughs> 이 리액션 봐라.
어머나.
예.
우리가 좋아하니까 계속 해주는 거야.
응. 그래, 지도.
아이고 잘한다.
또 뭐 있나 볼까? 까자 말고 이제 딸기 먹자, 우리 딸기.
진호야 진짜 시켜줘.
할머니 딸기 주세요. 계속 아이스크림만 먹을 거야?
I want a chicken. 병아리 먹고 싶다는데.
아이고.
진호 연기자 해도 되겠다. 연기자, method 연기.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다. 아이고 진짜 먹는.
이게 연기하는 거잖아.
응.
응. Method 연기 지린다, 지려, 진호야.
진호 맛있어? 엄마도 아.
삼촌도 주세요.
엄마 아.
응, 자, 엄마 갖다 줘 아이스크림. 아, 손에 쥐었어 이미. <laughs> 없는 거 지금.
응, 고맙습니다.
자, 이제 앉아.
또 줘. 아, 고맙습니다.
자, 그 가져가서 아예 많이 먹어. 엄마 가져가서 먹어. 저
응, 아니 할미한테 줘. 응, 고맙습니다.
여기서 먹어야 돼.